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5주차 안드로이드 강의를 맡게 된 안드로이드 파트장 조규빈이라고 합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번 중간고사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하지만 이번에 배울 Retrofit과 관련된 서버 개념은 앞으로의 안드로이드 앱 개발에서 필수적으로 사용하게 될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목차로는 이론에서는 서버 통신 기본 개념, HTTP, API 명세서, 그리고 Retrofit와 OkHttp, 그리고 serialization과 ViewModel에 대해서 강의할 예정입니다. 실습으로는 서버 통신을 위한 프로젝트 기초 세팅에 대해서 강의할 예정이고요. 다음으로 Retrofit 를 활용한 서버 통신에 대해서 강의할 예정입니다. 서버 통신이란 frontend와 backend의 개념을 먼저 아셔야 하는데, frontend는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 부분으로 UI를 만드는 작업과 서버에서 받아온 데이터를 화면에 보여주는 작업을 담당합니다. 우리가 개발하는 앱도 앱 frontend에 해당하죠. 그리고 backend는 사용자의 화면에 보여줄 데이터를 관리하고 frontend 측에 전달하는 작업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서버 통신이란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데이터를 주고받는 모든 과정을 의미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서버는 클라이언트 요청에 응답하여 데이터 처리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입니다. 네트워크 전체를 제어하고 자원을 공유하며 이를 <clears throat> 클라이언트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클라이언트는 서버에게 데이터 관련 처리를 요청하는 주체입니다. 서버에 요청을 보내고 이를 받아서 필요한 내용을 사용자에게 전달합니다. 네트워크 통신은 와이파이와 같은 네트워크로 소통을 하는 과정입니다. 데이터 센터 내부의 물리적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들이 네트워크를 통해 컴퓨터로 들어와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request와 response인데, request는 이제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요청을 보내는 것이고 response는 서버가 클라이언트에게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것으로 이 과정을 통해서 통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URL과 URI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URL은 Uniform Resource Locator로 locator에 맞게 네트워크 상에서의 통합 자원의 위치를 나타내기 위한 규약입니다. 필요한 데이터에 따라 요청하는 주소가 다르고 주소에 따라 request를 판별하고 다른 데이터 값을 내려보내줍니다. URI는 Uniform Resource Identifier로 identifier에 맞게 통합 자원 식별자입니다. 인터넷상의 특정 자원을 식별하는 고유한 문자열 시퀀스를 의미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URL은 위치를, URI는 식별자를 의미합니다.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 URI가 URL을 포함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예시를 보시면 위의 예시는 school.com의 grade라는 자원의 위치를 의미하는 URL이고요. 아래의 예시는 여기까지는 URL이고 슬래시 2를 통해서 좀 더 특정 자원을 식별할 수 있는 식별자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아래 예시는 URL을 포함한 URI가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다음으로 JSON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서버 통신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JSON입니다. 클라이언트 파트와 서버 파트의 언어가 다르고 그 안에서도 다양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클라이언트 서버 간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말이 통하는 언어를 통해 통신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이때 JSON을 사용하게 되는데 JSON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송하기 위한 간단한 문자 기반의 표준 포맷입니다. JSON을 사용하는 이유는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고 특정 언어에 종속되어 있지 않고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JSON 포맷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도 마찬가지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보시면 key value 형태로 되어 있고요. 콤마를 통해서 구별되고 키 값을 통해서 특정 데이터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value 값을 통해서 데이터 값을 나타내게 되는 겁니다. Key, value, key, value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또 다른 특징으로는 다양한 자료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number, string, boolean, array, object, null 등이 사용될 수 있고요. 아래 예시처럼 다양한 자료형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PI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로 특정 프로토콜 위에서 데이터를 어떻게 주고받을지를 결정하는 세부 규칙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특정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개발된 응용 소프트웨어를 프로그래밍 하는데 필요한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 클라이언트 서버 통신 역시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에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터페이스를 통해 이루어지며 이는 어플리케이션의 구성 요소임을 의미하는 것이죠. 참고로 프로토콜은 네트워크를 통해 통신할 때 데이터를 어떻게 주고받을지를 정의한 규칙입니다. 다음으로 RESTful API는 API를 설계하는 방식 중 하나로 이상적으로 API를 설계하는 방식입니다. REST는 해당 용어의 약자이고요. REST의 세 가지 구성 요소로는 행위, 자원, 표현 이렇게 있습니다. 행위는 HTTP method를 주로 사용하고요. post, get, put, patch, delete 등이 있습니다. 자원은 모든 자원에는 고유한 아이디가 존재하며 이 자원은 서버에 존재합니다.
자원을 구별하는 아이디는 앞에서 보셨던 것 같이 해당 이제 URI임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표현은 클라이언트가 자원의 상태 및 정보에 대한 조작을 요청하면 서버는 이에 대한 응답을 보냅니다. REST에서 하나의 자원은 JSON, XML, 텍스트, RSS 등 여러 형태의 표현으로 나타내어집니다. 정리하면 REST는 HTTP URI를 통해 자원을 명시하고 HTTP method를 통해 해당 자원에 대한 CRUD operation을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CRUD는 create, read, update, delete를 의미하며 저장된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본적인 네 가지 작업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RESTful API는 REST 방식으로 잘 설계된 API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동기와 비동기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기는 동시에 일어나는 뜻으로 요청과 그 결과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비동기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으로 요청과 결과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요청에 대한 응답을 즉시 처리하지 않아도 되니 대기 시간 동안 다른 요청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Blocking과 non-blocking은 호출된 함수가 호출한 함수에게 제어권을 건네주는 유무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Blocking은 호출된 함수가 자신의 일을 마칠 때까지 제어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호출한 함수는 호출된 함수가 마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Non-blocking은 호출된 함수가 일을 마치지 않았어도 호출한 함수에게 제어권을 바로 넘겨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호출한 함수는 호출된 함수를 기다리면서도 다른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즉, 호출된 함수에서 일을 시작할 때 제어권을 바로 리턴해 주는지 아닌지의 여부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blocking과 non-blocking과 synchronous와 asynchronous, 동기, 비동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Blocking과 synchronous의 동기의 조합은 호출된 함수가 리턴할 때까지 대기하는 것이고요. 비동 non-blocking과 비동기의 조합, non-blocking과 비동기의 조합은 호출된 함수가 리턴해서 끝날 때까지 다른 일을 수행 가능하고 callback을 호출하면 그 다음에 해당 작업이 마친 뒤 일을 한다는 뜻입니다.
Callback은 비동기 non-blocking, 즉 이쪽 화면의 이쪽 이미지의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되면 병렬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으니 동일한 시간에 더 많은 일 처리가 가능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복잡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서버 통신 작업은 클라이언트 단에서 필수적으로 비동기 non-blocking으로 처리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Application not responding ANR 오류가 안드로이드에서는 발생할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에서는 callback을 통해서 구현하게 됩니다. 서버 통신 함수가 호출이 되고 서버 통신 함수가 종료되면 할 일이 뭔지 callback을 통해서 전달합니다. 이후에 서버 통신 함수가 종료될 때까지 UI 작업을 진행합니다. 즉, 서버 통신 함수가 호출되고 종료될 때까지 그 사이에 UI 작업을 진행한다는 뜻이죠. HTTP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로 HTTP method와 HTTP 메시지로 구분됩니다. HTTP method와 HTTP 메시지를 통해 요청을 보내고 HTTP 메시지를 응답으로 받습니다. 서버 통신 진행 방식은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HTTP 요청 메시지를 보내면 이에 대한 응답을 HTTP 응답 메시지로 내려주는 방식입니다. HTTP method에서 클라이언트가 서버 <clears throat> HTTP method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요청할 작업의 종류를 의미합니다. 총 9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POST는 데이터를 처리 또는 등록한다는 뜻이고요. GET은 데이터를 조회, PUT은 데이터를 업데이트, 없으면 생성, patch는 데이터의 일부분만 변경, delete는 데이터를 삭제한다는 뜻입니다. HTTP 메시지는 총 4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URL은 요청을 보낼 때 요청할 데이터의 위치입니다. 구성 요소로는 scheme, 경로, path param, query param 이렇게 있고요. Scheme은 요청할 프로토콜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즉 HTTP, HTTPS를 의미하고요. 경로는 특정 자원에 접근하기 위한 경로, 해당 경로를 의미하고요. Path param은 특정 경로에서 특정 자원을 구체적으로 식별하는 데 사용되는 변수를 의미하고요. Query param은 끝에 물음표로 시작하고요. 물음표 뒤에 특정 조건의 데이터를 찾고 싶을 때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https github 해당 아래 링크에서 pull 쓰는 경로, 그리고 여기 슬래시 29는 path param, 그리고 물음표 뒤 q는 4 주차는 query param입니다. 중요한 점은 동일한 param을 사용해도 HTTP method에 따라 다른 결과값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get으로 해당 링크로 요청을 보냈을 때와 delete로 해당 링크로 요청을 보냈을 때랑 같은 URL이지만 완전히 다른 동작을 합니다. 다음 상태 코드인데요. 상태 코드는 응답이 실패했는지 성공했는지를 나타내는 코드입니다. <clears throat> 주요 status code는 EXX, 즉 2로 시작하는 것은 보통 successful response를 나타내고요. 200은 HTTP 메시지에서 요청 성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4로 시작하는 것은 client error response로 대부분 클라이언트 요청에 대한 응답이 실패했다는 뜻입니다. 클라이언트 단에서 실패했다는 뜻이죠. 400은 이제 요청이 유효하지 않다 또는 권한이 없다 또는 자원에 대한 권한이 없다 또는 존재하지 않는 리소스를 요청해서 실패한다. 그리고 5xx는 서버 에러로 서버에서 오류가 발생하여 실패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header인데 header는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요청 또는 응답을 보낼 때 부가적인 정보를 함께 전송할 수 있게 합니다. 보통 header에 보시면 content type으로 application/json이라고 되어 있는데 메시지의 본문이 JSON 형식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Body로는 요청 응답의 실제 데이터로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보내는 또는 서버가 클라이언트에 보내는 데이터를 포함합니다. 즉 요청이나 응답에 대한 본문입니다. 다음으로 API 명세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API 명세서는 API 사용법이나 기능, 요청 및 응답 형식 등 모든 상세 내용을 문서화한 것입니다. 서버 개발자가 작성해서 전달하면 클라이언트 개발자는 이를 보고 API 연동 작업을 진행합니다. 즉 클라이언트 개발자와 서버 개발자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합니다. Notion 또는 Swagger를 주로 사용하고요. <clears throat> UI는 이제 Figma를 보고 작업을 하듯이 서버 통신 작업은 API 명세서를 보고 작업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할 사항은 HTTP method, URL, request body, response body, param인데요. 해당 path를 보시면, 해당 URL을 보시면 이제 HTTP method로 post, 그리고 설명도 있고요. 그리고 auth라고 되어 있는데 이 auth는 나중에 배울 JWT 토큰과 관련된 인증이 되어야 해당 요청을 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Request로는 이제 body에 이런 형식의 key value 값을 넣어줘야 된다는 뜻이고요. 저희는 post 방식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등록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body를 포함해서 요청을 보내야 합니다. Response로는 성공 시 특정 상태 코드 200이면 성공했다. 그리고 코드, 메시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데이터가 있고요. 실패 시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어떻게 서버에서 응답을 보내주는지를 나타냅니다. 이런 명세서를 보고 저희 안드로이드, 저희 클라이언트에서는 이제 서버 통신을 개발하면 됩니다. 구현하면 됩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특정 URL이 있고요. Query param과 아, 네. Query param이 많이 이제 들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HTTP method는 GET이기 때문에 request로는 이제 body는 없고 이제 query param에 어떻게 넣어줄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Request URL 예시로는 이제 base URL은 앞에 붙어 있고요. 뒤에 API, user, beverage record 뒤에 페이지는 page num 있죠. 여기 그래서 page number를 같이 포함해서 보내줘야 되고요. 사이즈는 size number. 그리고 sort는 여기서 보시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ort 타입에 old를 넣으면 오래된 순으로 보내준다는 뜻이고요. New를 넣으면 최신 순으로 보내준다는 뜻인데 디폴트가 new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해당 URL을 보고 어떤 식으로 어떤 거를 포함해서 요청을 보내야 되는지를 저희가 이제 판단해서 통신을 하면 되는 것이죠. Response로는 성공 시 해당 응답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상태 코드와 그리고 코드, 메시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주는데요. 보통 이제 데이터를 보고 이제 저희가 화면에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데이터가 넘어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실패 시에도 처리가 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Retrofit 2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 Retrofit 2는 안드로이드나 자바에서 서버 API와의 통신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HTTP 클라이언트 라이브러리입니다. 주로 RESTful API와 함께 사용되며 OkHttp라는 HTTP 클라이언트를 기반으로 동작합니다. 참고로 HTTP 클라이언트는 서버와의 HTTP 요청과 응답을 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입니다. Retrofit 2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관적인 API 호출을 제공하고요. Annotation으로 get, post 등 나중에 보시겠지만 이런 annotation을 활용해서 직관적인 API 호출을 제공하고요. 또한 자동으로 JSON을 parsing합니다. 서버에서 받은 응답을 자동으로 데이터 클래스로 변환해주고요. 그리고 비동기적으로 동작합니다. Retrofit의 구성 요소로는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데요. DTO, 즉 Data Transfer Object로 JSON 객체의 parsing에 사용되고요. Request Response Body를 관리하는 모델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인터페이스로 사용할 HTTP method를 정해 놓고요. 그리고 Retrofit Builder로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instance, base URL, converter를 미리 설정합니다. 나중에 실습하면서 직접 구현해 볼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OkHttp는 안드로이드 자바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에서 네트워크 통신을 쉽게 해주는 HTTP 클라이언트 라이브러리고요. OkHttp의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트워크 요청 응답을 처리하고요. 비동기적으로 요청을 처리하고요. Caching을 통해서 같은 요청에 대해 동일한 결과가 예상될 때 재요청을 보내지 않고 저장된 데이터를 사용해서 트래픽을 줄여줄 수 있고요. Interceptor를 통해서 요청이나 응답을 가로채고 중간에 특정 작업을 수행하거나 변환하는 로직도 추가가 가능합니다. 이는 토큰 재발급이나 토큰 관리 시에도 사용되고요. Interceptor를 통해서 어떤 응답을 주고받는지 로그를 통해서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Serialization은 JSON과 Kotlin 간 변환에서 중요한 개념이 직렬화인데요. 직렬화는 객체의 상태를 byte stream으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객체는 파일에 저장하거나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시스템으로 전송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객체를 구성하는 클래스의 타입과 instance 변수의 타입 정보 등도 포함됩니다. 참고로 역직렬화는 직렬화된 byte stream을 다시 객체 형태로 복구하는 과정입니다.
저희는 serialization을 kotlinx.serialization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요. 이는 Retrofit 2에서 자동으로 JSON을 직렬화, 역직렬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Retrofit 2의 해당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한 줄의 코드로 JSON 데이터를 Kotlin 객체로 전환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ViewModel에 대해서 설명할 예정인데요. ViewModel은 모델, view, ViewModel, 즉 MVVM 구조로 가지고 있고요. UI 개발의 복잡성을 줄이고 코드의 유지 보수성과 테스트 용이성을 높이기 위해 고안된 디자인 패턴입니다. 구성 요소로는 모델, view, ViewModel이 있고요. ViewModel에서 모델과 view 사이의 중개자 역할을 수행하며 UI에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하고 상태를 관리하는 component를 의미합니다. 저희는 이 ViewModel을 통해서 MVVM 아키텍처를 구현할 것이고요. ViewModel의 역할로는 UI 관련 데이터를 관리하고 UI 구성 요소 간의 상호작용을 처리하는데 사용되는 클래스를 ViewModel 클래스라고 하고요. 상태를 캐시하여 recomposition이 되어도 데이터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ViewModel을 instance 할 때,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ViewModel에 대해서 처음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ViewModel은 모델, view, ViewModel 아키텍처로 UI 개발의 복잡성을 줄이고 코드의 유지 보수성과 테스트 용이성을 높이기 위해 고안된 디자인 패턴을 의미합니다. 구성 요소로는 모델, view, ViewModel이 있고요. 모델은 어플리케이션의 데이터, 그리고 비즈니스 로직, 데이터 소스를 담당하고요. view는 사용자의 인터페이스를 구성하는 요소, 즉 스크린, 화면을 의미합니다. ViewModel은 이 모델과 view 사이의 중개자 역할을 수행하며 UI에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하고 상태를 관리하는 component를 의미하고요. 모델과 view를 연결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데이터 소스가 변경되면은 ViewModel만 수정하면 해당 ViewModel이 view에 반영되는 거고요. ViewModel은 UI 관련 데이터를 관리하고 UI 구성 요소 간의 상호작용을 처리하는 데 사용되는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 제공하는 기본 클래스고요. 상태를 캐시하여 recomposition이 되어도 데이터가 유지됩니다. 즉 이제 화면 회전 및 구성 변경 시 데이터를 다시 가져올 필요가 없습니다.
ViewModel은 여기 보시면 데이터 layer와 UI element 사이에 UI layer에서 ViewModel이 있는데요. ViewModel은 UI 상태를 가지고 있고 이 상태를 통해서 UI element를 구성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ViewModel은 연결된 ViewModel store owner인 activity fragment의 생명 주기에 의해 관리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activity의 생명 주기와 일치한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UI tree에서 가장 가까운 local ViewModel store owner가 지정되는데 저희는 main activity 하나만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main activity가 지정됩니다. 그리고 한번 생성된 ViewModel은 다른 composable에서 동일한 ViewModel 객체 생성 시 동일한 객체를 반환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같은 상태 정보를 읽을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잘못 관리하면 조금 상태 관리가 어렵다는 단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 말씀드렸던 저희가 안드로이드의 라이프 사이클인데요. 여기 이 부분이 이제 화면 회전 부분인데 화면 회전 시 remember saveable에서는 상태가 저장되는 된다는 것을 이제 저희가 말씀해 드렸을 텐데 ViewModel은 그냥 onCreate부터 onDestroy, 즉 끝날 때까지 그냥 계속 상태가 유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UI 구성 요소 간의 의존성을 줄이고 데이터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ViewModel은 주로 클래스를 정의하는 해당 이제 코드는 이제 안드로이드 공식 문서에서 가져온 코드인데 좀 어려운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ViewModel 클래스를 구현하는가에 대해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ViewModel 클래스를 상속해서 해당 내가 원하는 ViewModel 클래스를 정의하고요. 그리고 특정 상태를 이제 선언함으로써 해당 상태를 통해서 UI를 관리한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해당 ViewModel을 이렇게 여기 파라미터로 보통 넣는 방식이 일반적인 방식이어서 해당 파라미터를 이렇게 넣어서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ViewModel의 함수를 통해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Jetpack Compose를 사용할 때 ViewModel은 이제 화면 UI 상태를 composable에 노출하는 기본 수단으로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네, 이제 <clears throat> 이론 강의는 끝났고요. 저희 실습에서 어떻게 진행할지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요. 뭐, 서버 통신을 위한 코드 세팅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실습 강의에서는 해당 흐름에 따라서 이제 같이 서버 통신 API를 구현해 볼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론 강의에 대해서 마치고 있고요. 다음으로 실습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